안녕하세요. 요단강? 대전으로 3만 트로피를 돌파했네요. 짧은 시간에 트로피를 쭉 당겼는데요. 오늘 영상은 기존에 올린 일기예보덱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3종 세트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다람쥐? 기존의 일기예보덱은 강풍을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바람주사위를 넣었습니다. 이 바람주사위는 고눈꿈일 때 공속이 정말 사기급인데요. 고클래스 상대를 더 잘 커버해주는 느낌이라서 넣어서 돌리고 있습니다. 일단 중반에 가면 달 버프를 받아서 몹을 녹여버립니다. 눈 깜빡할 사이에 트로피 1000을 올린 효자덱입니다. 천천히 살펴볼게요. 이 덱을 플레이하실 때 중요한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는 이 덱으로 콤보 덱을 만나면 그냥 항복 때리고 빠른 리겜을 하는데요. 원자를 만나면 그냥 플레이합니다. 콤보는 이기기 힘들지만 원자는 보통 확률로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흐름 덱이나 암살을 만나면 높은 승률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는 새벽 시간을 피해서 덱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보통 일반인들은 새벽에 잠을 자죠? 하지만 랜다 고수들은 새벽 시간에 깨어 있습니다. 저는 이 패턴을 계속해서 오랜 시간 몸소 느끼고 있는데 녹화된 영상들을 쭉 돌려보면 새벽보다는 낮 시간에 콤보를 만날 확률이 적습니다. 이 덱은 초반에 조커를 성장으로 잘 복사해서 눈금을 많이 키우는 것이 승패를 좌우합니다. 초반에 조커는 성장으로 계속 복사해서 눈금을 키우시되 어느정도 달주사위가 자리 잡으면 조커를 달로 복사할 준비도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후반부에 달주사위가 말리는 이유는 여분의 조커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중반 클라이막스 부분에서는 눈금을 하나 더 올리는 것보다 그 조커를 아껴뒀다가 달의 효과를 계속해서 유지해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중반부까지 바람주사위를 효율적으로 합쳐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바람은 고눈꿈일 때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에 저눈꿈일 때에는 보이는 족족 합쳐버리세요. 저는 최소 5눈꿈 이상의 바람만 중반부에 사용하기 때문에 합쳐서 다른 주사위 효과를 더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는 태풍과 달을 먼저 해주시고 나중에 바람을 업그레이드합니다. 이 덱은 요즘 유행이 되고 있는 흐름을 때려잡기 위한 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반부에는 SP가 남아돌기 때문에 플레이하기 좋습니다. 태풍, 바람, 달의 상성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상대와 같은 SP를 사용하더라도 그 시너지 효과가 큽니다. 바람 말고 다른 주사위는 어떤가요? 궁금하실 분들이 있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단 흐름으로 대체를 하면 말립니다. 개전을 넣으면 바람보다 시간당 딜력이 딸립니다. 그 외에 다른 주사위들은 여러분들도 한번 테스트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앞서 설명한 내용들을 한번 생각해보시면서 즐겁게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3종 세트도 꼭 부탁드립니다.